Hi 여러분. 저 오늘 환기미술관 가려고 해요. 환기미술관은 제가 몇 년 전부터 쭉 가보고 싶었던 전시관이거든요. 근데 그동안 회사를 다니느라 시간이 없기도 했고 또 시간이 되면은 미술관에서 전시 운영을 안 하고 있어서 방문을 쭉 못하던 미술관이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환기미술관에서 전시 시작을 새롭게 해가지고 아 이때다 싶어서 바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선 환기미술관이 부암동 쪽에 있는데 부암동까지 간 김에 전시만 보고 오기는 좀 아까울 것 같아서 경복궁역 쪽에 제가 좋아하는 카페 있거든요. 거기 가서 커피 마시면서 책 좀 읽다가 친구 만나서 밥 먹고 전시 다녀오면 될 것 같아요. 나가기 전에 카메라를 들고 갈지 말지가 좀 고민이네요. 일단 지금 이거 원래 있던 필름은 다 채운 것 같아서 빼야겠어. 너무 오랜만에 한다 이거. 요새 필름값이랑 인화 스캔하는 게 너무 비싸가지고 거의 안 쓴 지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마침 또 집에 남는 필름이 있긴 하거든요. 돌아가고 있는 게 맞는지. 아우 빡세다. 됐다. 제가 이걸로 뭘 찍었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 아, 컬러 플러스 200인가? 골드 200인가? 컬러 200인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코닥 골드 제일 좋아하거든요. 약간 노르스름한 게 제 취향이랑 좀 맞더라고요. 필름을 한번 찾아봐야겠다. 제가 알기로 다른 필름 뭐 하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요거는 찾았거든요. 요거 뭐냐면 제가 한동안 테무에 좀 <laughs> 빠져 있었는데 테무에서 카메라 필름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 샀는데 다만 아쉬운 거, 이거 딱 8장용입니다. 8장의 사진 <laughs> 스캔하는 거 한 5,000원 하면은 진짜 이거 사진 한번 찍는데 10,000원을 쓰는 거라고 싶어서 너무 아까워서 좀 몇 달 묵혀놨어요. 요거 컬러 필름이고 그래도 다행인 건 사람들이 사진 찍었던 거를 좀 찾아봤었는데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거 카메라 끼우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다. 저 이거 좀 잘하거든요. 보여줄까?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끼우는 거, 필름 끼우는 거. 이거 필름 느낌이 조금 이상한데? 이렇게 넣었으면 고 이제는 공필름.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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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나가는 준비만 지금 몇 분째야. 필름 챙겼고 백팩 메고 나갈게요.
지금은 카페에 가고 있어요.
Hi.
파마 귀엽게 했네, 세연아.
오늘도 아 추워.
라면 전빵.
라면 정도.
이거 <laughs> 아니, 나 이거 샀어.
잘 어울려. 언니 같은 거야? 샀어?
내가 뜬 거 같아?
어, 뜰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렵지, 이거 어떻게 또.
그런가? 근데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언니는 비닌 거 처음 봐, 진짜로.
좀 잘. 해야겠네.
파그리의 모임.
파우리 모임. 나가도 돼, 얼굴?
나가도 돼, 얼굴?
그럼요. 계약 기간?
어, 그런 거 없어?
없어. 어, 없어. 최대 1년?
응, 최대 1년?
일단? 어.
근데, 어, 오긴 와야죠.
갔다가 와야지, 그래도 뭐.
오시긴 와야죠.
오긴 와야지. 가서 진짜 내가 구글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아,
근데 이러다가 외국에서 취업해가지고 홀랑 거기 사는 거 아니야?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아직 뭐, 젊잖아요.
우울해. 잘 생각하니까 우울해.
젊잖아요.
아, 약간 갑자기, 오, 아일랜드 가는 거? 오, 좋은데? 하면서 예약을 다 해놓긴 했는데, 막상 가서 어떻게 살지라고 생각을 하면 아무 생각 없는 거야.
응, 응.
근데 사실 아무 생각 없는 게 제일 좋아.
그치. 그냥 생각 없이 사는 거지. 근데 뭐 미국도 아니고 영국이나 뭐 아일랜드 쪽은 사람들이 그렇게 완전 외향적이진 않으니까 언니랑 비슷하지 않을까?
맞아. 나, <laughs>
미국인 기 쫙쫙 빨리고 온다며.
아, 진짜?
어.
나 외향적이지 않아? 않나?
아무래도 스몰 토크을 계속 이어나가기에는 힘들 것 같은데.
그런가? 아, 맞아. 나는 너무 제잘제잘 떠드는 게 좋지. 아, 막, 이거, <gasps> 와, 이러면은 또 힘들어.
아, 나 모르는 사람한테 진짜 아, 오늘 어때?
아, 아, 나 걱정이다, 세연아. 진짜 제발 응원하고 기도 좀 해줘.
아니야, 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 언니 근데 썸네일 보고 개 놀랐어.
왜, 왜, 왜?
개 잘해서.
걔 잘 쓴다고?
어, 잘해서.
아, 아, 그래?
어, 이번 거 썸네일 보니까 잘했던데.
아, 그래?
응.
느조시야, 느조?
어, <laughs> 아,
왜 그렇게
느도시라는 말도 아시나요?
얘가 나를 늙은이 취급하네? 이미 라면? 이미 라면입니다.
이미라면? 왜 이미인지 모르겠지만.
얘는 떡라면. 오, 야, 매운 냄새 난다, 니거. 한 세 번쯤 오려다가 항상 못 왔었지?
일단 일요일 날은 안 하고.
어, 휴무라서 못 오고.
맛있는 맛. 2단계 딱 좋다.
3단계도 괜찮아.
그래?
응, 응.
빨개 보이는데?
신라면보단 살짝 매운가?
그래? 먹어볼래?
응, 한 입만. 근데 진짜 연하다, 색이.
국물도 먹어봐. 라면 먹었고 이제 빨리 빠르게 짜이 집을 한번 갔다가 미술관으로 바로 가야겠어요.
보고.
빨리 갑시다. 그때는 밀크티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와서 나만 맛있게 먹었는데 밀크티 좋아하는 사람이랑 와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돼요?
아, 네, 그럼요. 들어오세요. 여기 안쪽에 자리 있어요. 편하신 데 앉으세요.
네. 나는 그때 그냥 커리 마셨는데, 짜이 마셨는데 맛있었어.
그러면 난 그냥 짜이 먹어봐야겠다.
이거 커더멈 향 맡아보셔도 감사합니다.
아, 네.
난 커더멈.
나는 그냥 짜이 마셔야겠다.
그러면은 사장님, 그냥 짜이 하나랑 커더멈 짜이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카다멈 짜이를 시켰고 세은이는 일반 짜이를 시켰습니다. 약간 밀크티랑 비슷한데 좀 다르지?
맛있, 응, 응.
생강 맛이 나서.
오, 맛있는 한약재 먹는 느낌.
이거 먹으면 몸이 후끈후끈해진다?
응, 그런 것 같아. 온몸 데펴지는 느낌.
추울 땐 이런 거 마셔야 돼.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장소를 누굴 데려갔을 때 이렇게 좋아해주는 모습을 보면은 진짜 행복감이 엄청난 것 같아.
어. 내 생각엔 언니는 책을 쓰는 게 맞아.
왜?
책 쓰면 잘 쓸 것 같아.
<laughs> 요새 그런 말을 많이 듣네?
약간 좀 책 그런 거 잘 쓰는 거.
에세이?
어, 그런 거.
에세이? 나 어떻게 하면 작가가 될 수 있을까? 나 작가가 돼볼까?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언니 약간 좀 수필 같은 것도 한번 써봐.
수필?
어.
아, 그럴까?
어떤 일기를 여러 번 엮으면은 그게 에세이가 되지 않을까요?
요새 일기를 좀 열심히 쓰고 있긴 해. 어디가? 환기미술관 도착. 드디어 환기미술관을 와보다니. 설렌다.
월요일날 쉬나요?
건물이 총 3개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지도가 없어서 어디가 무슨 건물인지 잘 모르겠어.
여기가 본관?
여기가 본관인 것 같아. 별관이나 달관으로 가보고 싶은데.
여기가 별관 같은데?
여기가?
응.
달관? 달관을 가야겠네. 그럼 달관에서 티켓 한 번 더 본다 그랬거든?
지쳤나요?
아니요? <laughs> 안 지쳤는데요? 저 지쳐 보여요?
아니야, 오늘 좀 멀쩡해.
오늘 멀쩡해요.
오늘 좀 멀쩡해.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네.
응, 맛있다. 고소하다.
음,
그 기름 냄새가 그 옛날 튀김 통닭 냄새 나지 않아?
맞아.
아, 뜨거워.
아, 진짜 너무 추워. 너무 추워.
확실히 탄다.
어떡해. 나 이제 다 늙었어. <laughs> 나 추워. 나 추위 안 타지 않아.
그거 알아?
뭐?
소녀와 여자의 기준은 히트텍의 유무 차이래.
나 봤어, 그 릴스.
난 이미 여자.
지금은 전시 갔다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아침에 나갈 때는 얼굴에 붓기가 정말 가득하고 저녁에 이렇게 돌아와서 찍을 때는 붓기가 쫙 빠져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Hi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 들었던 SCA 국제 바리스타 과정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그래서 오늘 조금 중요한 일정이 있는 게 오늘 수업 끝나고 필기 시험을 볼 거거든요. 실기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강좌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SCA 바리스타 감독관 자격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수업을 들으면서 동시에 실기 테스트도 틈틈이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실기 테스트는 모두 완료가 된 상태고 저는 필기 시험만 보면 됩니다. 한 달 반 동안 진짜 다들 많이 친해져가지고 아쉬운데 그래도 끝나니까 조금은 후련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영하 10도예요. 그래서 <laughs> 롱패딩 장착하고 나갑니다. 아, 진짜 나가기 무서워.
이거 되게 생긴 거.
붓고 여기다 세우고 대박, 달인이다, 달인 이제.
너무
끊어버리니까 뒤로 떨어지면서 모양이 망가지는 거야.
붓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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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서?
여기 끝에 라인까지 채울 때까지 부어야 돼, 언니.
아, 그래?
네. 이렇게 무슨 느낌 알겠어요?
어.
여기 끝까지 부었죠?
어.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하고 세워. 이거 안에다가 하고 또 세워서. 아니, 언니 하긴 그 저번에 나왔잖아요. Hi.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는데요. 오늘의 일정 브리핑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내일을 위한 준비의 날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일 마지막 독서 모임이 있는데 그 책을 제가 아직 다 못 읽어서 책을 읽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마지막 독서 모임이 하필 저희 집에서 열립니다. <laughs> 그래서 집을 좀 치워야 돼요. 구석구석. 딱 봤을 때 깨끗해 보이고 잡동사니가 없게끔 좀 치워야 되는 날이에요. 근데 우선 제가 이 동네에서 살 수 있는 날이 이제 딱 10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10일 동안 제가 동네에서 좋아했던 곳들을 부지런하게 많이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집에 와서 집 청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준비를 다 했는데 지금 문제인 거는 지금 시간이 1시예요. 왜 <laughs> 1시가 됐냐 하면 제가 요새 밤낮이 아주 바뀌어버렸습니다. 어제가 아니죠. 오늘 5시에 잤어요, 제가. 그래서 아까 10시, 12시쯤에 딱 눈을 깬 그런 상황이고요. 밤낮이 바뀌어서 조금 별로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죠. 그래서 오늘 일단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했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갑자기 계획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지금 일단 집 앞에서 밥을 먹고 왔는데 밥을 먹다 보니까 갑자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피곤하고 아무 데도 가기 싫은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가려던 카페는 집에서 조금 거리가 있거든요. 버스 타고 가야 되는 정도? 근데 지금 버스를 탈 기력이 없는 것 같아서 행선지를 변경했습니다. 가서 영상 편집할 수도 있으니까 외장하드 챙기고 노트북이랑 마우스 챙겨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 외장하드 챙겨 다니려니까 진짜 유튜버가 된 것 같네요. 아까 카페 갔다가 좀 전에 집에 왔는데요. 지금 집에 와서 해외 장기 체류 보험 가입을 했습니다. 저는 마이뱅크를 통해서 가입을 했는데 왜 마이뱅크를 선택을 했냐면 해외 나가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마이뱅크가 가장 흔하게 이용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10% 할인 쿠폰 적용을 하고 싶어서 조금 기다렸어요. 이 쿠폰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 뭐 해외 유학생이라든지 워킹홀리데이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사람들에게 나눔 요청을 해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아일랜드 한인 단톡방이 있어서 그쪽에 요청을 해서 받았습니다. 해외 유학생 보험까지 마쳤으니까 이제 다음 단계는 여권이랑 발급한 비행기표, 해외 장기체류 보험 서류까지 대사관으로 보내면 되는데요. 저는 아직 비행기표를 편도 티켓만 끊은 상태라서 여행 계획서를 작성을 해서 같이 동봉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다음 소식 있으면 또 공유를 드릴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일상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laughs> 다들 한 주 고생 많으셨고 주말 재밌게 화이팅하고 잘 놀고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